안녕하세요. 부릿지 조성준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 관저동 도안 신도시에 들어서는 주거형 오피스텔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디엘건설의 e편한세상 시티 도안입니다. 이 단지는 대전의 신흥 주거지역으로 불리는 도안 신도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위치에 들어섭니다. 선호도가 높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모든 호실을 구성해 아파트 수준의 평면도를 갖추고 있는데요. 실거주 수요자의 구미를 당기게 하는 이 단지 함께 보시죠. 단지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전광역시 서구 관저동 천칠백삼십칠 번지 서구와 유성구 일원에 조성 중인 도안신도시에 들어섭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 층 총 이백칠 실 규모이며 모든 호실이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구성입니다. 타입별로는 A 백오십삼 실, B 이십칠 실, C, D, E 각각 아홉 실 등 다양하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지상 이 층부터 십 층까지 오피스텔이 만들어지고 지상 일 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조성됩니다. 주차 공간은 오피스텔 전용 이백칠십사 대로 호실당 일 점 삼이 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이 오피스텔 분양가는 얼마일까요? 흔히 국민평형이라고 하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 기준 육억 원을 약간 못 미칩니다. 지난해 십일월 분양한 도안 센트럴 아이파크 삼 단지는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천육십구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e편한세상 시티 도안과 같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A타입만 이천칠백사십사 점 삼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보였는데요. 그만큼 대전에서 주거형 오피스텔 수요가 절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단지가 속한 지역의 인프라를 알아보겠습니다. 도안 신도시는 대전시 서구와 유성구 일원에 조성되고 있습니다. 대전의 신흥 주거지역으로 손꼽히는 만큼 교통, 상권, 공원 등 다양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요. 먼저 교통 환경을 보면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관저역이 이천이십팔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대전시청, 대전역 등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해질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앞두고 있는 충청권 광역철도도 도안 신도시를 지나갑니다. 이 외에도 서대전 인터체인지와 가까워 주요 고속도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는 도안 신도시에서도 유성구와 서구의 경계지역인 관저 네거리 상권에 들어섭니다. 단지 바로 맞은편에는 롯데시네마가 있습니다. 인근에는 건양대병원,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여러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관저동 상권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주변을 둘러싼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관저, 초, 중, 고가 있으며 구봉중, 봉우중, 원앙초 등 다수의 학교가 있습니다. 관저 네거리 상권에 형성된 학원가도 이용할 수 있는 만큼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인근의 봉우산, 봉우재 근린공원, 장갓골 근린공원 등 풍부한 녹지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도안 신도시 입지의 주요 포인트 중 하나는 대전교도소 이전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전도시공사는 대전교도소 부지를 포함한 삼 단계 개발 기본 계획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업 타당성 검증을 오는 십이월까지 진행하고 교도소 이전 작업에 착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부 구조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호실이 공급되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쓰리 베이 평면 설계가 적용되며 최근 아파트 트렌드와 동일한 판상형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B와 C타입은 투 베이 타워형 구조입니다. 또한 실내 놀이터, 피트니스 센터, 라운지 카페, 독서실 등 주민들이 편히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도 제공됩니다. 가족 친화적인 구조로 실거주 소유자들의 주목을 받을 텐데요. 이와 함께 오피스텔인 만큼 아파트보다 상대적으로 규제에서 벗어납니다. 청약통장 유무, 거주지 제한, 주택 소유 여부 등에 상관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 신청이 가능하며 주택수 합산에서도 제외됩니다.
수요자의 부담을 덜기 위해 중도금 대출을 무이자로 지원하고 계약금도 천만 원 정액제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추가 선택 품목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오늘 부릿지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